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15페이지 볼게요. 315페이지. 자, 오늘 안 온 친구들이 많아서 저 녹화 영상을 찍었는데, 자, 선생님 찍는데 315부터 어디까지냐? 330까지. 330페이지까지가 오늘 진도고, 당연히 오늘 다 못한 부분 있으면 330페이지까지는 전부 다 숙제. 알겠지? 숙제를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 332페이지부터는 뭐냐면 이거는 일치와 화법까지는 이제 선생님하고 진도 나갈 거고, 14과, 특수구문 14과랑 15과는 전에 내신 본 친구들이 special class에서 수업을 했었거든? 그래서 사실상 이 교재는 선생님하고 같이 13과까지만 같이 선생님하고 수업하는 거야. 그죠? 그죠? 13까지만 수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끝입니다. 그런 다음에는 이제 다음 교재 넘어갈 거야. 그때 돼서는 쌤이 이제 톡으로 이제 여러분 학원 문자로 어느 교재 사야 된다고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가 준비하면 됩니다. 자, 오늘은 315페이지부터 시작할게요. I wish 가정법. 자, 그동안의 가정법은 다 뭐였냐? 자, if로 시작하는 가정법이었죠. 그랬는데, 자, 지금부터 가정법 뭐냐면 if가 안 붙은 가정법들이야. 그래서 이런 것도 가정법이구나. 우리가 이제 그렇게 깜짝 놀랄 만한 가정법입니다. 자, 첫 번째 뭐냐? wish 있죠. 일단 wish란 말에 동그라미 쳐봐. wish 동그라미. wish는 뭐냐? 실현 가능성이 낮은 거야. 자, wish에다 써봐. 실현 가능성 낮음. 현재 상황에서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이제 명문대학, 스카이 대학을 들어간단 말이야. 그런 거는 wish겠죠. 물론 여러분 이제 공부도 잘하지만 내가 지금 서울대학교 뭐 의대를 간단 말이야. 지금 현재 입장에서는 wish야. 왜? 지금 당장 갈 수는 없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수업 끝나고 나 그냥 어디 가서 뭐 떡볶이 먹으면 좋겠다. 이런 거는 wish가 아니야. 그건 실현 가능성 높으니까. 그래서 wish는 일단 실현 가능성이 낮아야 돼. 알았죠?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I wish 다음에는 가정법 과거인데 줄쳐 보세요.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라고 그래서 현재의 반대를 가정법 과거라고 그래. 자, 가정법 과거 위에 써봐. 뭐라고 쓴다? 현재의 반대. 현재의 반대를 뭐라고 그런다? 가정법 과거. 그럼 현재 반대면 어떻게 해석될까요? 가정법 과거는. 밑에 써있죠. 내가 뭐뭐 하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지금 뭐뭐 하면 좋을 텐데. 내가 지금 당장 서울대에 들어가면 좋을 텐데. 이런 거 있죠. 그런 게 가정법 과거야. 아, 지금 이렇게 따분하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BTS V 오빠랑 같이 나가서 놀면 좋을 텐데. 그런 것보다 <laughs> 가정법 과거. 자, 요즘 BTS 뭐 인기 없구나 더 이상. <laughs> 자, 내가 복권에 당첨된다면 좋을 텐데 있죠.
여러분, 지금 우리가 복권 당첨됐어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현재 지금 당장 당첨된다면 좋을 텐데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지금 뭐 공부고 뭐고 <laughs> 해외여행 갈 텐데 그런 게 뭐야? 가정법 과거라는 거야. 현재나 미래, 자, 줄치죠? 현재나 미래에 실현 불가능하거나 이루기 힘든 소망. 거기까지 줄 거야. 이게 바로 가정법 과거입니다. 그때 쓰는 것이 I wish 주어 시제, I wish 주어 과거 시제. 그래서 가정법 과거이다. 자, 밑에 보죠. I wish that 주어 동사의 과거형 뭐뭐라면 좋을 텐데 이겁니다. I wish the boy were here with us. 자, 소년이 우리랑 함께 여기 있으면 좋을 텐데 이거죠. I'm sorry, the boy is not here with us. 소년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않아 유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무슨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I wish the boy were here with us. 그 소년이 I wish, 난 소망해. 뭘 소망해? The boy were here with us. 그 소년이 우리랑 여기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 말이 무슨 말이야? 지금 그 소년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유감이라는 거죠. I'm sorry. I'm sorry는 미안하다가 아닙니다. 어떤 뜻도 있다? 유감이다. I'm sorry 유감이에요. 왜 유감이야? The boy is not here with us. 소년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않아서 유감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동사는 were를 써야 되지만 구어체에서는 was를 쓸 수도 있다. I wish 가정법은 I'm sorry 직설법의 표현으로 쓸 수 있다. 그렇죠? 자, 밑에 보죠. I wish the teacher didn't give us lots of homework. 선생님께서 우리에게 숙제를 많이 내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 I wish, 나는 소망해요. The teacher 선생님께서 don't가 아니라 didn't로 돼 있죠. Didn't give us lots of homework. 우리에게 많은 숙제를 내지 않으시면 좋을 텐데 이겁니다. 그 말이 무슨 말? I'm sorry. 유감이지만 the teacher 선생님이 gives us lots of homework. Gives가 현재 동사죠. 지금 우리에게 많은 숙제를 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감이라는 거지. 그럼 동그라미 칠 게 있는데 아까 위에서 빨간 글씨 중에 I wish the boy were라고 돼 있죠. 자, were의 동그라미, were의 동그라미. 자, 어딘지 알죠? The boy 다음에 were의 동그라미. 선생님, were가 아니라 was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데 여러분 were야 was야? were로 돼 있죠. 왜냐? 가정법에서는 비동사는 인칭에 상관없이 were예요. 자, were 옆에 위에다 써봐. 인칭에 상관없이 were. 그래서 I were, you were, he were, she were, that were 다 were야. Was 쓰면 안 돼. 비동사는 were이다. 밑에 봐. I wish. 난 소망합니다. The teacher 선생님께서 don't give가 아니라 didn't give라고 돼 있죠. 그쵸?
그렇죠? Didn't give us. 이 didn't가 바로 가정법 과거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가정법 과거는 다시 말하지만 과거는 아무 상관없어요. 현재의 반대를 뭐라고 그래? 가정법 과거라고 한다. 오케이? 자, 그 다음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 줄쳐보세요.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과거 완료에다가 별표를 3개 치고, 자, 출제율 제일 높은 게 가정법에서는 가정법 과거 완료인데 그때 그랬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게 가정법 과거 완료죠. 밑에 봐. 내가 복권에 당첨되었더라면 좋았을 텐데처럼 과거에 실현 불가능한 소망이나 이루기 힘든 소망을 표현할 때 I wish 주어 과거 완료 시제를 써서 가정법 과거 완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과거의 일을 가정하면서도 동사는 과거 완료형을 쓰기 때문에 I wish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I wish 주어 had pp 뭐야? 자, 거기에 had pp 있죠, 여러분? had 과거분사에 괄호쳐. 그리고 별표 치세요. 뭐뭐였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자, 그런데 여러분, 자, 앞에 잠깐 보면 wish는요. 뒤에는 wish 뒤에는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알 수 있는 것만 나와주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I wish he had seen me. 자, 그래서 나는 소망한다. 뭘 소망해? 그가 나를 봤더라면 하고 소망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현재 보는 게 아니라 그 당시 나를 그가 봤더라면 참 좋았겠다. 이거 생각한다는 거지. 근데 이것도 맞지만 I wish he would have seen me라고 해서 이것도 가정법 과거 완료거든. 이거는 if절에 붙는 거고 이거는 뒤에 주절에 붙는 건데 상관없어. 그러니까 if절에 붙는 거든 주절에 붙는 거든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볼 수 있는 것만 붙여놓으면 되는 거야. wish 뒤에는. 이해가요? 그래서 뜻은 똑같아요. 나를 봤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거기 보자. 거기 보면 I wish I had gone to the rock festival. 나는 내가 록 페스티벌에 갔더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돼 있죠. 그 말이 무슨 말이야? I'm sorry. 유감인 것이 뭐야? I didn't go to the rock festival. 내가 락 페스티벌에 가지 못해서 유감이라는 거죠. 그 위에 걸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빨간 글씨를 I wish I could have gone. 뭐라고? I wish I, 예를 들어서 I could have gone to the rock festival 이렇게 써도 상관없다는 거지. 그렇죠? 밑에 보세요. I wish he hadn't lost the final match. 그가 마지막 경기를 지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 말이 무슨 말이야? 마지막 경기를 졌다는 거죠.
I'm sorry he lost the final match. 그가 마지막 경기를 져서 유감이다. 그 didn't lost는 뭐예요? 아, hadn't lost. 그 hadn't lost가 뭐야? if절에 붙는 가정법인데 여러분, 그 hadn't pp 과거 완료죠? 가정법 과거 완료. 왜 명칭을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붙였냐? 바로 if절 속에 과거 완료를 쓰니까. 그래서 과거 사실이 안 돼요. I wish, 나는 소망합니다. He hadn't lost the final match. 그가 마지막 경기를 지지 않았더라면 하고 난 소망한다는 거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얘들아, 그러면 자, 밑에 point up, point up 볼게요. 자, point up 거기 여러분 답이 안 써 있죠? Point up에. 그지? 안 써 있죠? 그 밑에 그 총 4개인데 한번 동그라미 쳐볼래요? 한번 답을 골라보세요. 시작. 자, 뭐 시간 많이 잡을 것도 없죠. I wish 가정법은 I'm sorry 직설법을 바꿀 수 있다. 그래서 I'm sorry that I'm not healthy. 내가 건강하지 않아서 I'm sorry. 유감이다 이거죠. 지금 건강하지 않은 거야. 그럼 이거를 가정법으로 wish로 돌리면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요? I wish I am이 아니라 뭐라고 써야 돼? I wish I were healthy야. 중요한 거는 1인칭이라고 그래서 뭐를 쓰면 안 된다? Was를 쓰면 안 돼. I wish I was healthy가 아니라 I wish I were healthy. I'm sorry that I didn't meet her. 내가 그녀를 만나지 못해 유감이야. 어떻게 쓰는 거야? 똑같은 말? I wish I had met her죠. Had met her인데 had met, 자, could meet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왜냐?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 원형은 뭐야? 현재의 반대인 가정법 과거거든. 그거 써봐. Could meet은 뭐라고요? 가정법 과거야. 우리가 지금 원하는 거, 이 문장에서 원하는 것은 가정법 과거 완료거든. 나는 그때 그녀를 만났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I wish I had met her. 또는 I wish I could have met her라고 쓰던지 조동사의 과거에 have pp를 쓰던지. 자, 미래에 있을 일에 대한 소망을 나타낼 때는 종속절에 will 대신 would를 쓴다. 무슨 말인고 하니? I wish he come and say hello. 그가 와서 인사하면 좋을 텐데.
자, 여러분 wish가 일단 떴어요. 여러분 wish가 나왔다는 것은 실현 가능성이 낮은 거야. 그러니까 절대로 wish 뒤에 있는 문장에 조동사의 현재형을 쓴다든지 동사의 현재형을 쓴다든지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will일까요? Would일까요? 정답은 would. 자, 동그라미 쳐봐. Would. Will 쓰면 안 돼. 두 번째, I wish the weather 땡땡 be fine tomorrow. 내일 날씨가 화창하면 좋을 텐데. 일단 wish가 났다는 거야. Wish가 떴다. 그럼 뒤에 will에 would예요? Would. 알겠지? Will 쓰면 안 된다는 거야. 안 어렵네. 그죠? 넘겨봐. 316페이지 I wish 가정법에서 조동사가 올 경우는 가정법 과거의 경우는 자, could, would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에는 could, have, could나 would 다음에 have pp를 쓴다. 아까 말했죠? 그러니까 이제 요런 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wish 뒤에는. 그래서 가정법 과거, 현재 반대일 때는 뭘 쓴다고요? 줄 쳐봐. Could나 would 다음 동사 원형. 가정법 과거 완료는 뭘 쓴다고요? 줄 쳐봐. Could, would나 have pp. Could나 would를 쓰고 그 다음 have pp 쓴다는 거야. 그래서 I wish I could 땡땡땡 with you all the time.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하면 좋을 텐데. 아, 야, 지금 나 너랑 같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면 즉석에서 풀어볼게요. Could be예요? Could have been이에요? Could be예요? Could have been이에요? Could be. 뭐라고? Could be. 왜냐? 옆에 해석이 뭐야? 내가 항상 너와 함께 하면 좋을 텐데니까 이거는 지금 당장 너랑 같이 하면 좋을 텐데 그 뜻이죠. 그러니까 과거가 아니라 현재란 말이야. 현재의 반대. 그러니까 조동사의 과거형, could의 동사의 원형, be를 쓰는 게 맞죠. 그 다음 I wish I could 땡땡 my homework at that time. 줄 쳐봐. At that time. At that time은 그 당시에요. 그 당시. 그 당시는 과거죠. 과거. 아, 내가 그 당시에 내 숙제를 갖다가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건데. 뭐가 맞을까요? 그렇죠. 제가 뭐라고? Have done, have done 맞습니다. Could have done. 그렇게 써야만 조동사의 과거형 could에다가 have pp죠? 가정법 과거 완료. 아, 나는 at that time 그 당시에 내 숙제를 could have done. 끝냈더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되는 거죠. 과거 사실의 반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자, A만 할게요. B는 숙제고 A의 10문제를 이거 어렵지도 않아. 그냥 고르기만 하면 돼. 10개를 한번 골라봐. 시작.
자, 다 했나요? 같이 보자. A-1번 정답 뭐가 되죠? Do you have any brothers or sisters? 너 형제나 자매 있어? No, 없어요. I wish I 지금 현재 형제 한 명이나 자매 한 명 있으면 좋을 텐데, 지금 당장 있으면 좋을 텐데니까 정답은 had. 가정법 과거. 현재 반대니까. 2번. Your phone is out of date. 출처봐. Out of date가 뭐냐면 구식이야, 구식. 야, 아, 네 전화기 구식이구나. 이거 2010년형이네. 구식이구나. Isn't it? 그치? Yes, 맞아. I wish my phone faster. 내 전화기가 좀 빨리 작동하면 좋을 텐데 너무 느려. 지금 당장 빨리 작동하면 좋을 텐데. 여러분, works예요? worked예요? Worked. 왜냐면 앞에 wish가 등장했잖아. Wish가 등장한 이상 works 같은 현재형 동사는 쓰면 안 돼. 현재를 쓰면 실현 가능성이 높단 말이야. 근데 지금 너무 구닥다리니까 뭐예요? 실현 가능성이 낮은 거죠. 지금 현재 작동을 느리게 하는 거니까 답은 worked. 3번. The table is too heavy for you to move. 이 테이블이 아 진짜 움직이기엔 너무 무거워. 예, 맞아요. I wish stronger. 아, 좀 더 강하면 좋을 텐데. 좀 더 강하면 좋을 텐데. 정답은 일단 wish 나왔다 이거야. 그럼 조동사 현재 will 같은 거는 나오면 안 되겠지, 그죠? 정답 뭔다? I wish I were. 자, 그 다음에 Can you come to Mary's birthday party? 자, 메리의 생일 파티에 올 수 있겠니? 라고 했을 때, 메리 생일 파티에 올 수 있겠니? 했을 때 I'm too busy. 저 너무 바빠요. 자, 은유라, 너 4번 뭐라고 썼어요? I wish? 그렇죠. I could go and see her though. 그죠? 그래서 가서 내가 그녀를 보면 좋을 텐데 이거죠. 5번. Did you study hard for the test? 자, 그 시험에 열심히 공부를 했니? 이거는 찬민이가 해볼까? Not much. I wish I. 찬민아?
어? 틀려도 좋아, 괜찮아. 자신감 있게. I wish I. 그렇죠. Hadn't played. 그죠? 왜냐면 A의 질문 자체가 did니까 과거니까 이쪽 밑에 쪽도 뭐가 와야 돼? 과거 사실의 반대가 되겠죠. Hadn't played가 돼야겠지. 6번. She didn't believe what you said. 네가 말한 거 그녀가 믿지 않더라. 자, 이거는 준서가 해봐. Yeah, I wish she. 그렇지, 잘했어요. 아니, had believed. I wish. 이것도 뭐야? A가 didn't라는 과거형이니까 밑에도 과거 사실의 반대가 와야겠죠. I wish she.